죄송합니다. 잘 있다는 안부 전화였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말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는, 참 유한한 존재잖아요. 이 땅에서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 천년만년 살 것 같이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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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욕심 부리잖아요. 그렇죠? 지금 세계에 뭐 여러 난민도 있고 뭐 전쟁이 일어나서 뭐 가자지구나 뭐 중동, 이스라엘 하면서 고통 당하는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정말 고통 당하는 사람은 어린 아기들과 여자들, 힘이 없는 노인들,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거죠. 여러분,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이제 2024년을 향하여서 우리가 박진감 있게 달리고 있잖아요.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그 2024년 1월 1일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는데 그 시간 오기 전에 정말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열어서 정말 감격스럽고 감동스러운 좋은 일을 하며 살아가시기 바라며 지금 27일차 기도 시작합니다. 저는 100번의 기도에는 분명 제가 생일 파티처럼 조그만한 케이크에 촛불을 붙여서 감사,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많은 분들과 신께 감사기도 드릴 작정으로 지금 저는 내가 행동하지 않으면은 내가 누워서 읊조리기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천둥이 치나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기도 함께 동참하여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하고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쾌하고 맑은 새소리가 배경음악으로 깔려 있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따뜻한 신발을 준비해 주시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저를 언제나 응원해 주시는 사랑하는 남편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눈물나게 감사합니다. 당신 곁에 있어서 더 힘이 나고 더 행복합니다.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인생은 이 자연인 이야기를 제가 보다가 보면은 그 얼마나 깊은 산속에서, 그죠? 참 고독할까. 외로울 때 많이 있겠죠. 누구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무도 없어요. 나무 붙들고 <laughs> 이야기해야죠. 그죠? 산새 붙들고 이야기해야죠. 그러니까 서로 사람이 마음과 마음이 통하여서 그 따뜻함이, 그죠? 내 것으로 할 수 있는 함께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달력을 이제 새 달력을 받잖아요. 달력을 받을 때도 그 달력을 제작해 주시는 분들과 달력을 또 저에게 전해주시는 분들에게도 감사하는 미소와 감사하는 마음. 네. 내가 웃을 때 당신도 웃고 강아지조차 웃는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네, 여러분 월요일 월화수목금, 네, 또 주말이 다가오고 하루하루가 날마다 칙칙폭폭 기차 가듯이 칙칙 가고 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즐거움 가득하시길 바라며 감사합니다. 혜연TV의 혜연입니다.